497번 부엌 조자죠. 부엌 조자. 이걸 쓰면 이게 뭐죠? 이게 말해. 자, 그 다음에 뭐죠? 흙토. 그 다음에 여기에 뭡니까? 맹꽁이 맹자입니다. 맹꽁이. 맹꽁이가 어디에 있어? 부엌에 있습니다. 자, 그냥 부엌에 살 수 있도록, 맹꽁이가 살 수 있도록, 자, 흙으로 구멍을, 맹꽁이 살 수 있는 공간이죠. 구멍을 만들어서 공간을 만들어 놓은 곳이 부엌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조자. 자, 요 밑에 있는 것은 간체자는 불화의 흙토입니다. 자, 불을 뗄 수 있도록 흙으로 만든 부엌입니다. 그렇게 생각해서 간체가 됐다. 부엌 조자입니다. 받침 없습니까? 없습니다. Z는, 이 Z는 성조와 상관없이 무조건 그냥 지읒이 아니고 쌍지읒이라고 여러 번 말했고, 한어 병음부호 S는 성조 상관없이 이것도 쌍 시옷입니다. 쌍시옷. 나머지 바다가자 서산장은 1성과 4성일 때 된소리 쌍자음이 되고 2성과 3성 그대로 난다. 자, 여기서 Z니까 이렇게 되고 4성입니다. 부엌 조 발음해봅니다. 부엌 조 짜오.